우즈베키스탄을 알리고 소개하는 TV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을 천산산맥 끝자락 심중 계곡으로 안내하려고 합니다. 타슈켄트 헬기 투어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구글 맵을 활용해서 제가 가상으로 헬리 투어의 코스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타슈켄트 공항에서 이륙해서 치르칙강을 따라 차르박에 도착하고 우렁가치 호수, 이치나쿨을 지나 콕수 계곡으로 가는 그 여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타슈켄트 제3터미널에서 헬기를 타고 우감차칼 국립공원을 당일 코스로 다녀오는 여행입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미지의 자연경관을 내 눈에 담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주요 목적지는 우렁가치 호수, 이나치쿨 호수, 아라샨 호수, 콕수 계곡 등이고 최대 18명이 그룹으로 움직인다고 하네요. 접근 금지 구역의 경우에는 접근 허가뿐만 아니라 사진과 영상 촬영까지 허용이 되고 여행 경비 안에 welcome drink, 점심, 간식, 샐러드, 그리고 한 meal까지 포함되어 있고 등산 시에는 가이드의 안내를 받게 됩니다. 비용은 플라캇 플래트가 197만 8천 숨, 콕스 계곡이 220만 숨, 아라산 호수가 246만 숨, 이나치쿨 호수가 273만 숨, 이렇게 거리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고요. 외에도 로맨틱 데이트, 웨딩 촬영이라고 해서 3,700만 숨짜리, 그러니까 3,700불이죠. 그런 코스도 있고, 제가 예전에 그랜드 캐년을 갔을 때 헬리 투어를 안 해본 게 지금도 후회가 되는데 날씨 좋은 날 잡아서 인생여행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실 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